이 질문의 유형은 약점 요소를 지적하여 지원자의 대처 능력을 시험하는 질문입니다. 적절히 대처하지 못하면 큰 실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약점으로 지적될 수 있는 요소를 파악하고 현명한 답변을 준비해야 합니다. 이러한 질문들이 추궁 질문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. 이제 질문의 의도를 알아볼게요. 면접관들은 이 질문을 통해 지원자가 직무를 위해 준비한 다른 강점이 있는지 확인하고자 합니다. 이러한 질문에 대해 우선 당황하거나 흥분해서는 안 되며 질문 내용을 부정해서도 안 됩니다. 변명으로 들리거나 자신을 과도하게 방어하려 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우선 질문 내용에 대해 솔직하게 인정하고 다른 긍정 요소를 강조하여 약점을 상쇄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. 전공이 직무와 무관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직무와 관련된 다른 경험을 차분히 들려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럼 합격 답변 예시를 한번 살펴볼까요? 네. 제 전공이 관광 마케팅 직무와 다소 거리가 먼 것은 사실입니다. 다만, 대학 입학 이후부터 마케팅에 관심이 있어 여러 활동을 해왔습니다. 글로벌 마케팅 학회에서 다양한 마케팅 사례들을 연구했고, 인천관광공사에서 주최하는 마케팅 공모전에 참여하여 전체 3등을 수상한 적도 있습니다. 비록 전공은 마케팅이 아니지만 위 사례를 통해 마케팅 업무에 필요한 지식과 경험 등은 충분히 쌓았다고 생각합니다.